자, 안녕하세요. 오늘께서 오늘가스 어빌리티워즈는 디펜드 모드입니다. 네, 이 어빌리티워즈 게임에서 디펜드 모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왔습니다. 이게 디펜드 모드여서 사람이 꽤 많네요. 이렇게 여기 뭔가 이렇게 어빌리티워즈 이런 능력으로 이렇게 디펜드 모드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마치 도어즈처럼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저는 두 판 정도 했어요. 몇 판. 근데 한 명이 나쁘지 않고, 원래 제가 몇 판 정도 했을 때 사람이 꽤 많지 않았고, 그리고 인기가 없어가지고 많이 없었는데 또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게 생겨서 사람들도 많아진 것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커피도 있어요. 커피는 뭔지 아시죠? 이거 먹어가지고, 아니 커피는 잘못 썼다. 이렇게 커피는 원래 먹어서 공격하는, 먹어서 빠르게 공격하는 그런 건데, 잘못 설치해가지고 이거 나 나이 났다. 이렇게 아니네. 살짝, 살짝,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Good! 아! 아! 에임 보소? 뭐 어쩔 수 없죠. 자, 아무튼 이러한 게임이에요. 자, 얘는 원거리 공격하더라고요. 원래 이거 커피 먹어서 파워업을 하는 건데 이거는 던지더라고요. 커피를 <laughs> 던져요. 그래서 이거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되게 신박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지금 설치를 잘못해가지고, 설치를 잘못해서 원래 여기에 설치했었는데 여기에 설치해가지고 팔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거 원래 영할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네요 이게. 그리고 키틴 뭐야 이거 제거주고, 자, 살짝 모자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무튼 랄랄라 이렇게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겨서 어쩌고 저쩌고 펀치 부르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이거 하다 보니까 어빌리티워즈 처음 되는 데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돈 버는 맛이 있죠. 이렇게 돈 지켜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사정거리도 넓어지고 이것저것 할 수 있으니까. 가서 대화 좋은 어쩌고저쩌고 하드로 눌렀는데 HP는 얼마나 이게 인기가 쉬운 몬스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똑같은 몬스터가 나오는데, 이게 눈치 보면 이게 하드는 꼬불꼬불하지 않고 그냥 직진으로 되어 있어. 이게 엄청 어려운 모드에는 이렇게 직진되어 있어요. 직진이. 이게 말 그대로 어려워. 그러니까 몬스터는 거의 똑같은데 그거죠. 직진. 직진. 길이 다르다. 응. 어려운 건 어려운데 달라. 이게 좀 더 어렵다. 이게 초반에 있는 500이었잖아요. 근데 이거 가면 100 정도밖에 안 되지. 와, 나오자마자 없어지죠? 이거 산 거예요. 이거 또 얻으면은 상치가 누적이 돼야 되잖아요. 누적이 아니야. 없어져요. 마치 산 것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이거 업그레이드 써야 되는데, 실패. 그러면 이제 가만히 있어줄게요. 아무것도 안 해줄게요. 점점 어려운, 점점 그리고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렇게 뭔가 살짝 변했어요. 이게 3레벨이어서 모자가 씌워졌어요. 3레벨이니까 이점도 없어졌어. 돈이라도 잘 벌죠. 노란색도 모자 씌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자 씌워주세요. 알겠다. 먹어보자고. 알겠다. 알겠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뭐야, 그랬다. 근데 그래서 느려요. 보스는 생각보다 느려. 근데 HP가 많으니까 조심해야 되죠. HP 그냥, 응, 그냥 없어지네. 달라. 살살 녹네. 살살 녹네. 조금 더. 조금 더 공격할 사람, 공격할 사람, 공격할 사람, 공격할 사람. 살짝, 톡, 톡, 달관, 펀치파트? 오케이, 좋았고. 이 정도 나왔죠? 엄청 많이 모르네. 예, 뭐 바뀌었는지 궁금. 예, 뭐 바뀌었어? 선글라스 썼다. 와. 사장님 됐네.
사장되어서 max 4단계까지 놓고, 얘도, 아니네. 일단 얘는 모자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씌워주고 사장 승급해야 되는데 얘는 모자, 얘도 모자 씌워주세요. 다 모자 써. 응, 모자 안 쓴 사람 있어. 오케이. 됐어. 가자. 얘는 빨라요. 되게. 그래가지고 되게 빠른데 얘도 이제 사장으로 승격됐습니다. 승진. 승격이 아닌 승진. 오케이. 가자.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1인칭하고 업그레이드 버튼 누르면 아무것도 못해요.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못해요. 할 수 있나? 아예 못해. 못한다고 쳐. 할 수 없어. 오케이. 얘도 선글라스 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원거리 투척이어서 좋네요, 되게. 뭔가 이렇게 하면은 닿는 느낌이 나. 뭔가 트이는. 이것도 1800번 모으면 바로 선글라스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씌워주고요. 모드 베이스. 나오자마자 없어졌죠? 얘도 업그레이드 칩시다. 아니, 뭐야. 얘도 꼭 보스예요. 얘는 1650. 얘는 진짜 빨라요. 빠른데, 빠르면 뭐해. 원거리 투척, 응, 원거리 투척, 응, 원거리 투척. 위험했어요? 위험했어? 뭐야, 보스 없어졌네? 보스 살짝 녹았네? 녹았네? 그리고 이게 약간 토리의 타워 스페타티처럼 제한이 있어, 제한이 있어. 이거는 35개야. 그러니까 점점 어려지면은 점점 적어지겠죠? 하드 하는 모드도 있고, 아니, 괜찮더라고요, 이거. 이거 팬게임인데, 팬게임, 자칭 팬게임이라고 하는데, 어블리토즈보다 <laughs> 퀄리티가 좋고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성 mastery 있죠, mastery? Mastery, 거기에 mastery, 포탈 mastery, 그리고 그 다음 포탈 mastery 뭐 없나? 있지 않아? 포탈 mastery, 아 맞다. 디펜더 mastery 거기 있고, 역시나 이제 노만이 우리 평소 알던데요. 스폰 장소.
이제 돈이 팍팍 벌죠. 팍. 그러니까 팍팍 벌니까 팍팍 사서 팍팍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다 일어나자마자 뭐? 바로 사성무 신적. 그럼 이렇게 재밌어. 이 녀석 바로 잡혀잖아. 바로 잡히잖아. 근데 이게 아깝네요. 뭐가 아깝냐. 이게 진짜 아까운데 제한이 됐어요. 제한 없는 게 그냥 없었으면 좋겠는데 얘는 내 은신을 하면은 공격을 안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더 살짝 더 까다로워요. 공격하기가. 얘는 마지막에 혹시 모르니까 다 설치해 줍시다. 35까지. 오케이. 이게 다 노가다. 바다. 나무도 생겼네. 좀 모읍니다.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저는 커피 말고 저는 그냥 여기 이거로 해서 얘는 그냥 근접전이어서 몰라. 이때부터 내가 모르겠어. 아무것도 몰라요. 이때부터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초보예요. 자, 다 설치해. 얘는 배우고 내가 더 좋아해. 와! 와, 커피가 쏟아져요. 와, 와. 이상하네요. 이상하지도 않아. 않네, 뒤가. 여기도 설치하고. 여기도 없네. 여기 심심하겠다. 심심하지 않게 여기 가는 곳마다 커피 아니 마시라고. 마시라고 여기 가는 곳마다 커피 설치해 두겠다. 어때? 안 할까? 커피가 좀 바다에 많이 모으면 안 좋은데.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야. 이거는 플라스틱. 근데 바로 5초마다 썩어. 아무튼 그래도 자, 여기까지 온 건 진짜 처음이에요. 내가 이 커피 없어가지고. 피 말고 이것도 와! 우와! 커피! 커피, 커피. 뭐야 이거? 이겼나? 이긴 거예요? Congratulation. 처음에 이겼네요. 와! 올라간다! 야! 올라간다! 너무, 너무, 너무 이지했어. 이렇게 이기면, 1 올라가고 여기 1000 줬네요. 어? 나이스. 이 1000으로 살게요. 뭐. 그리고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낫겠다. 800. 그리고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다 해고 있고, 이건 호박이고, 이거는 선물, 이건 깨깨기. 어빌리티워즈 깨깨기 나왔나? 여기는 크리스마스 때, 여기는 할로윈 때, 여기는 이건 뭐야? 깨깨기가 왜 있지? 어빌리티워즈 업데이트 암시하는 건가? 나중에 깨깨기 업데이트 하는 어빌리티워즈? 기대가 아주 불신합니다. 이게 또 굉장한 업데이트여서. 그리고 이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주 평범한 디펜드 게임에서 약간 발명가 마스터리 비스무리하게. 자, 여러분 이거 디펜드 모드 제가 아요? 뭐? 여기 점프 점프하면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가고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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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 그냥 점프 하지 말고 그냥 가도 돼요. 이렇게 하면 쭉 이러면 이게 빨간색 버튼이 있는데 이 포탈 들어가면 서버가 다른 서버로 와요. 여기서 또 <laughs> 다, 와, 이거 팔았으면 좋겠다. 나 이 얼굴 마음에 들지. 대충 만든 얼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근데 아까 뭐지? 아무튼 대충 노땡. 오케이. 샌던더 사우드 발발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면 와요. 근데 이때는 아직 근접전이라서 일단 근접이어서 다 이렇게 원거리로 공격하면 아무것도 못하죠. 네, 보세요. 빨리 유치원. 아, 왜? 이제 깨지 마세요. 깨지 마세요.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죽으면 이렇게 돼요. 이제 68만 나쁘지 않아. 서버 크기가 100이어서 그렇구나. 아예 서버에 사람이 많은 게 아니었구나. 적은 거였구나. 91밖에 없구나. 불쌍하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10명도 같이 할 수도 있고, 한 10명 베타, 3명, 4명, 4명, 약간 도어즈 형식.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월업해서 여기로 갈 수 있고, 바로 도착. 점프 점프 점프하고 직진. 뭐 여기 있어? 뭐 있나 여기? 사람들 왜 여기 있지? 사람들 아니구나. NPC였구나. 여기 동상도 있구나. Easter egg가 참 많아요. 뭐야 이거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어? 뭐지? 뭐지? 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따. 약간 이거 슬배트 리콜 같 맞네. 약간 이거 사이코 얻는 그거 얻는 거 아니야? 슬배트에 사이코 얻는 거 이렇게 되어 있거든. 점프맵 갈까? 능력! 네, 저 이런 점프맵 잘하거든요. 자, 가만히 있읍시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움직여 봅시다. 죽으면은 다시 할 수 있지만 다시 하기가 <laughs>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아니 귀찮진 않아. 느리네요. 여기서 점프, 제발 제발 제발. 오, 찾았다. 오케이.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걸 클릭하니까 나왔다. 이게 뭐지? 한 줄기의 빛? 한 줄기의 빛을 얻었다. 아, 유형 얻는 건가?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유형 스킬을 얻을 수 있는 거 아닐까? 근데 어쩌라고? 근데 뭐 어쩌라는 거지? 이제 뭐 어쩌라는 거지? 배지 없는데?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어쩌자는 거지? 죽어? 나갈까? 됐죠? 어쩌자는 거지? 뭐야? 뭐? 어? 어? 뭐 어쩌자는 거지? 뭐야, 죽었다. 뭐 어쩌자는 거지? 베타 버전인가? 나가봅시다. 뭐지? 어쩌자는 거지? 만약에 이것도 다 반복하다. 반복이다. 반복이네. 죽자. 아, 나가자. 마지막 어빌리티워즈 이거 바뀌었나? 내 지금 기대. <laughs> 기대 가치가 있나? 없죠. 아무것도 없죠. 우리 꾀깨기가, 꾀깨기야! 꾀까가 있나? 꽈까가?
없네요. 나중에 어빌리티워즈에 꽥꽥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꽥꽥이. 덕이죠, 덕. 어빌리티워즈 개발자 여러분들 꽥꽥이 링 스킬 나왔으면 좋겠네요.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거 아무튼 이렇게 참 신기한 어빌리티워즈 타워 디펜스 해보았고요. 이게 또 업데이트하거나 어빌리티워즈 업데이트하면 또 찾아올 테니 여러분도 열심히 어빌리티워즈 해보세요. 재밌어요. 아무튼 어빌리티워즈 타워 디펜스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곧 있으면 60명이 코앞이에요. 지금 실시간으로 구독자가 몇 명이냐면 아무튼 코앞이거든요. 57명인데 60명이 되면 60명이 되게 딱 한 번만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진짜 60명 되면은 진짜 기쁠 것 같아. 와, 구독!